그림과 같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한 원에 내접하고 이렇게 내접하고요. 에이비 대 씨디가 일 대 삼이다. 에이비 대 씨디가 자, 일 대 삼 비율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비씨가 에이디보다 작을 때 직선 에이비와 직선 씨디가 만나는 점을 P라고 하자. 이렇게. 다음은 피비, 피씨, 피비가 오, 아, 칠 대 오 대 루트 십사이고요. 피비 요겁니다. 칠 대 비율입니다. 이렇게 칠, 칠 대 오 대 이쪽 오 대 이거 세모라고 할게요. 제가 이렇게 칠 대 오 대 루트 십사. 자, 이렇게 비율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디는 사 루트 십삼. 이거는 실제 값입니다. 이렇게. 삼각형 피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과정이다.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과정이다. 자, 비피씨를요, 세타라고 하면 비피씨 이쪽 각입니다. 이쪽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아까 이 비율이 이거이므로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에서 코사인 법칙 쓰면은 이 코사인 값 구할 수 있습니다. 코사인 세타가 칠분의 육 이렇게 구해냈고요. 자, 피비 대 피씨가 칠 대 오에서 피비를 칠 케이, 피씨를 오 케이, 칠 케이, 오 케이, 이제 K를 썼네요. K로 쓰겠습니다. 칠 케이, 여기는 오 케이, 이렇게. 여기는 루트 십사 케이 이렇게 되겠죠. 자, 에이비 대 씨디가 일 대 삼. 자, 요거는 일 대 삼이니까 엘 삼 엘, 요거는 또 L을 썼습니다. 이 문자를 엘 삼 엘 이렇게 쓰고요. 원의 성질에 의해서 삼각형 비피씨와 삼각형 디피에이가 서로 닮음이므로, 자, 요 삼각형하고 이 큰 삼각형이 닮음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유는 안 나왔는데 이유를 좀 보면은 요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여기가 공통입니다. 자, 공통이고요. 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 중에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자, 여기를 각을 알파라고 하면 이쪽 외각 이것도 알파각입니다. 이렇게 더해도 백팔십 도, 이렇게 더해도 백팔십 도. 자, 알파 알파 같기 때문에 두 각이 같으면 에이에이 닮음이 됩니다. 그래서 닮음인 거고요. 자, 피비 대 피씨가 피비 대 피에이고, 자, 피비 대 피씨, 자, 피비, 자, 칠 케이, 요 비율식 그대로 씁니다. 이거 대 피씨가, 피씨가 오 케이가요. 피디, 자, 피디, 오 케이 플러스 삼 엘이죠. 오 케이 플러스 삼 엘 대 자, 피에이, 자, 피에이, 여기는 칠 케이 플러스 엘 이렇게입니다. 따라서 L이 몇 K다. 이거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이렇게 곱하면 이십오 케이 제곱, 이렇게 곱하면 십오 케이엘 이렇게 곱하면 칠, 칠, 사십구의 케이제곱 이렇게 곱하면 칠 케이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케이제곱을 일로 넘겨서 빼줄게요. 이십오 빼주면 이십사 케이제곱, 칠 케이엘은 일로 넘기겠습니다. 그럼 팔 케이엘 이렇게 돼요. 그래서 K 양변 나누면 K 하나씩 사라지고요. 팔로 나누면 삼 되니까 L은 삼 케이 이런 관계가 만족합니다. 그래서 L은 삼 케이, 가에는 삼이 들어가면 되고 이 값은 이제 P 값은 삼입니다. 그리고 삼각형 비피씨와 디피에이 닮은 비. 자, 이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이제 닮은 비인데 지금 길이 구했으니까 이 관계 알았죠? 자, 가장 긴 변 볼게요. 여기에 세타를 끼고 있는 가장 긴 변. 자, 여기가 지금 칠 케이죠. 그리고 큰 삼각형에서 세타를 끼고 있는 큰 변, 요만큼이다. 오 케이 플러스 삼 엘. 자, 오 케이 플러스 삼 엘인데요. L이 지금 삼 케이 구했죠? L 자리에 삼 케이 집어넣으면 구 케이 더하기 오 케이니까 십사 케이. 이렇게입니다. 칠 케이 대 십사 케이. 결국 일 대 이가 되죠. 일 대 이 이렇게 됩니다. 닮은 비가 일 대 이. 나이는 이가 들어갑니다. 나이 들어가는 값 이. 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이므로 비씨는 에이디의 몇 배다. 자, 비씨 길이, 이 길이가 에이디의 몇 배냐. 요거 일 대 이니까 요 길이의 절반이 요 길이가 됩니다. 요 절반은 이 루트 십삼. 요 값이 이제 이 루트 십삼 이렇게 됩니다. 이 루트 십삼. 여기 나이는 똑같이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따라 삼각형 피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할 때 삼각형 피비씨에서 사인 법칙에 의해서 R은 얼마이다. 지금 요 세타, 세타 값 아까 여기 구해놨습니다. 요거하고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 알기 때문에 이제 사인 법칙을 쓰는 겁니다. 사인 법칙 쓰면은 사인 세타분의 이 루트 십삼. 자, 요 값이 이알이죠. 자, 이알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 사인 값을 구해야 됩니다. 지금 주어진 건 코사인 값이죠. 요걸 이용해서 사인 값 대입하면 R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약분되면은 요 R 값이 결국 사인 세타분의 루트 십삼. 자, 여기서 사인 세타 값 구해볼게요. 지금 예각이기 때문에 그냥 크기만 보면 됩니다. 여기 세타고 코사인이 이렇게 되는데 칠분의 육이죠. 칠분의 육. 이쪽 길이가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칠, 칠, 사십구에서 육, 육, 삼십육을 뺀 다음에 루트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십삼. 자, 루트 십삼이 돼요. 사인 값이 칠분의 루트 십삼이 됩니다. 사인 값이 칠분의 루트 십삼 이렇게 돼요. 자, 여기 들어가면은 이렇게 칠분의 루트 십삼이면 루트 십삼 약분되고 칠 분자 분모 곱하면 칠이 그냥 분자로 가겠죠. 그래서 R이 칠이 됩니다. 그래서 R은 칠 이렇게 돼요. 자, 이 값 칠이고요. 이거 다 더하라고 했습니다. 더하면은 십이. 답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